안녕하세요. 블랙고시마스터 신입니다. 이제 세 번째 시간이고요. 어, 제가 이번 시간에는 십 번부터 십이 번 그리고 십오 번부터 십팔 번까지 정리했거든요. 일단 이 부분이 벼락치기 하시기에는 가장 좋은 거라서 제가 일단은 선택했고요. 한번 가볼게요. 십 번 문제는 심정을 나타내는 문제예요. 그래서 감정을 나타내는 단어를 잘 보고 푸셔야 되는데 제가 여기 일단 시험에 나온 거 위주로 정리해놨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외워주시고요. 일단 시험 문제에서는 감정을 나타내는 단어를 찾으셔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so happy라서 행복하다. 지금 B의 심정 물어봤어요. 그래서 B에서 찾으셔야 돼요. B가 보면 여기는 어, 나는 그것에 만족해 라고 해서 만족하다. 그리고 B도 지금 보면 나는 첫 번째 상을 탔고 나는 지금 행복하다. 됐나요? 그 다음 대화가 이루어지는 장소는 포인트 단어를 찾으시면 되는데요. 이것도 제가 일단 나올 만한 것들과 시험에 나왔던 거 위주로 적어놨거든요. 어, 여기 필기가 되다가 말았네요. 이거는 수영모고요. 이거는 샤워입니다. 되겠죠? 자, 그럼 한번 읽어보고 넘어갈게요. 어, bank account, 은행 계좌, hair salon, 미용실 혹은 이발소, hairdresser, 미용사, passport, 여권, flight, 항공편, business trip, 출장, swimming caps, 수영모, take a shower, 샤워, ticket, 티켓이에요. 그 다음에 book, 책, check out은 도서관에서 체크아웃을 얘기하면 대출받다예요. borrow, 빌리다. 그 다음에 pick up the laundry, 어, 세탁물을 찾다예요. 그 다음에 prescription은 처방전, medicine과 drug은 똑같은 단어인데요. 약이라는 단어예요. 그리고 옷가게는 refund, 자켓, order. Order는 주문하다인데 레스토랑에서도 order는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refund, refund는 환불하다. 되겠죠? 자, 그럼 문제 가볼게요. 여기 지금 보시면 체크아웃 있고 borrow 있고 books 있죠. 그래서 도서관이고요. 여기는 refund for this jacket이라고 했을 때 나는 이 자켓을 환불하고 싶어요. 그래서 옷가게. 그 다음에 여기는 bank account라고 해서 은행이 됐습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가주어 it이 나오는데요. 가주어 it은 it 앞에 적힌 그 it이 적힌 문장의 앞에 문장을 해석하셔야 돼요. 그래서 it이 여기 적혀 있으니까 요거를 해석, 해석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without은 뭐뭐 없이거든요.
그래서 물이 없으면 우리는 죽는다. A few days, 며칠 안에. 그리고 혹시 해석 안 되시는 분 있으실까봐 제가 적어놨습니다. Animal 동물, body 몸, plant 식물, water 물이요. 그래서 답은 물이 없으면 죽는다였으니까 물은 정말 중요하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Important는 중요하다. 그 다음은 it이 여기 있고요. 앞에 있는 문장은 요거예요. 자, one day 어느 날 미셸 saw, saw는 봤다예요. see의 과거형이고요. 그 다음 advertisement인데 이거는 광고예요. 광고. 그래서 for a reporter, 리포터를 위한 광고를 봤어요. 어디에서 봤냐면 신문, newspaper, newspaper가 신문이고요. 그 다음에 local이 지역 신문입니다. 됐나요? 그 다음에 보기도 제가 적어놨어요. Actor 배우, teacher 선생, 리포터는 리포터, 디자이너는 디자이너요. 그래서 지금 리포터에 대한 광고를 봤다고 했죠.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그 다음 여기도 it이 여기 있고요. 이제 앞에 있는 거를 제가 해석할게요. 어느 날 in math class, math class는 수학 시간이에요. 그래서 마리는 volunteer인데 이거는 자원해서 수업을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to solve a problem. 이게 문제를 풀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얘가 지금 문제가 어렵다고 느꼈기 때문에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problem이 답입니다. 그리고 보기를 해석하면요. Blackboard 칠판, classroom 교실, problem 문제, school은 학교입니다. 어, 그 다음 십오 번은 대화의 주제인데요. 대화의 주제는 첫 문장을 해석하시면 돼요. 요게 답이에요. 그래서 I think writing by hand has many advantage. 그래서 I think 나는 생각한다. 필기를 손으로 하는 것이 has 가졌다, many advantage. Many는 많은, advantage는 이점. 그래서 손으로 쓰기의 장점입니다. 음, 그리고 여기 what can we do 있죠. What can we do. 이거는 이렇게 한 문장으로 외워주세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로 외우던지 아니면 어떻게 우리는 해야 할까요? What이 어떻게, we가 여기 있거든요. 그리고 to save, save가 절약하다예요. Save 절약하다. 그 다음 전기. 그래서 전기 절약 방법. 어, 그 다음 넘어가서 이제 여기도 제가 앞에 문장 해석했는데요. 요거 A의 요거요.
Doctor 의사 선생님, my eyes are tired. 나의 제 눈이 많이 피곤합니다. From working 일한 후에 on the computer 컴퓨터 앞에서 all day 하루 종일. 그래서 이제 의사한테 물어봐요. 그래서 what can I do? What can I do 하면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고요. 그 다음에 to look after이 나오는데 look after이 돌보다예요. 돌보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to 때문에 뭐뭐 하기 위해서가 되는 거고 look after가 돌보기란 뜻이에요. 그래서 제 눈을 돌보기 위해서 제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의사의 대답은 눈 건강을 돌보는 방법일 겁니다. 되겠죠? 그 다음 이제 글을 쓴 목적인데요. 일단 요것도 첫 문장에서 보통 핵심 단어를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sorry 사과하려고, thanks for 감사하려고, 그 다음에 get to my office인데 이거는 제가 기출문제에서 찾아온 건데 뭐 사무실로 오는 길 안내였어요. 그 다음에 refund 혹은 return them, 그래서 이거는 환불 요청이고요. for sale은 뭘 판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건 판매. 그리고 announcement는 발표, 소식, 그리고 회사에서 할 때는 보통 공지사항입니다. 되겠죠? 자, 그럼 여기 보시면 sorry, 그래서 사과하려고, thanks for 감사하려고, 그 다음에 announcement 공지하려고. 됐나요? 그 다음 이제 일치는 사실 해석이 다 돼야만 풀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은 다 해석을 해드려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일단 있는 거 위주로 제가 먼저 해드릴게요. 여기 지금 보시면 ride a cable car 있죠. 그래서 나는 케이블카를 탄다. 그리고 어 그다음에 visit는 방문하다거든요. 그래서 under the sea, under the sea는 해저, 터널. 그래서 해저 터널과 이게 중앙 막 정강 마켓 뭐 할 때 어딘지 모르겠지만 할 때 마켓이에요. 그래서 시장을 방문한다. 그 다음 보시면 lunch is provided인데 provide는 제공되다. 그래서 각자 준비 아니에요. 제공이에요. 그래서 답은 삼 번이고요. 어, 그 다음에 we must reserve. reserve가 예약하다. 그래서 관광 예약을 하셔야 합니다. 그것도 목요일까지. 되겠죠? 그 다음 수영장 규칙인데요. 수영장은 어, take a shower는 적혀 있어요. 근데 entering the pool인데 요게 들어가다요. in, enter 들어가다, enter, enter 똑같은 거거든요. 그 다음에 근데 before이 뭐뭐 전에예요. 그래서 수영 후가 아니라 수영 전에 샤워를 해야 돼요. 그래서 답은 일 번이고요. 그 다음 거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그래서 swimming cap을 착용하세요. 그리고 follow, follow는 따라야 한다. 그리고 여기 lifeguard 있죠. Lifeguard가 안전요원이에요. 그리고 다이빙은 하지 마세요. 되겠죠?
그 다음 여기 동굴에 대한 얘기인데요. 요것도 보시면 어, in 뒤에 적혀 있죠. 그 프랑스, 프랑스가 프랑스예요. 그 다음에 large animal, 여기 커다란 동물의 paintings가 그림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for teenager, teenager가 십 대예요. 그리고 discovered 찾았다, 발견하였다. 그래서 십 대 청소년이 발견했고 천구백육십삼 년에는 보존되기 위하여, 이게 보존되다예요. 보존되기 위하여 closed. 그래서 이거는 닫았다예요. 그래서 개방이 아니고 닫힌 거예요. 그래서 답은 사 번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started in 천구백팔십칠, 그래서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시작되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held in India in summer인데요. 매년 여름 인도고 held가 개최하다. 요거예요. 개최하다. 열리다. 열리다, 개최하다. 그래서 열린다. 이거 맞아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 편에 나왔었어요. such as는 뭐뭐와 같은. 그래서 mango eating 적혀 있죠. 그러면 여기 지금 보면 mango eating 여기 있죠. 그래서 망고 먹기 경쟁 대회가 있다. 뭐 경쟁이니까 대회라고 하셔도 돼요. 되겠죠? 그리고 여기 보면 for free 적혀 있죠. 이건 무료. 그래서 돈을 내지 않아도 됩니다. 무료입니다. 됐나요? 자, 그럼 여기까지가 영어 삼 편이었고 일단 제가 벼락치기 할 수 있는 만큼 일단 올려드렸어요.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